안녕하세요. 인연숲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전전세와 전대차의 차이점과 주의점을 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결혼이나 아이들 학교 또는 취업 등으로 인해 생활하고 거주해야 하는 집을 필요로 할 때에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곧바로 집을 사기보다는 전세 또는 월세 등으로 임대차를 집을 마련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전세나 월세는 잘 알고 있지만 전전세나 전대차는 잘 알지 못하고 같은 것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전전세란 전세나 임차인이 자신의 전세보증금을 보호받기 위해서 법원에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고 임차인이 사정상 이 전세주택에 거주를 하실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였을 때에는 세입자가 다시 다른 사람에게 전셋집을 재임대를 하는 것을 말한답니다. 이때에 현 임차인을 전대인이라고 하고 전대인과 계약을 하는 임차인을 전차인이라고 한답니다. 이때는 소유자인 임대인의 동의가 없이 임차인, 즉 전대인이 새로운 임차인, 이분을 전차인이라고 하죠, 에게 임대를 할 수 있어요. 전세권과 전세권 설정 등기. 전세권이란 전세보증금을 지급한 전세권자가 전세권을 법원에 등기를 해놓은 것이랍니다. 전세권자는 임차한 해당 부동산을 자신이 필요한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답니다. 전세권 설정 등기에 의한 전세권은 계약된 전세기간 중에는 집주인인 임대인이 관여를 할 수 없는 임차인의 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임차인이 자유롭게 대여를 해줄 수 있는 것이랍니다. 전전세의 주의점은 전전세의 경우에는 전세보증금이 기존 전세보증금의 금액을 넘어서 계약을 할 수가 없어요. 전전세로 인하여 임차주택의 하자나 사고가 발생을 하였을 때는 전대인, 기존 임차인이 책임을 져야 한답니다. 전세권자의 전세계약이 만료가 되면 전전세의 계약도 종료가 된답니다. 꼭 주의하셔요. 새로 들어온 전전세의 임차인은 본인의 보증금을 보장을 받기 위해서는 기존 임차인의 전세권에 다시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해야 전전세의 효력이 발생하여 보증금을 보장받을 수 있답니다. 전대차란 전세권 설정 등기가 없는 임차인이 다시 임대를 하는 경우입니다. 소유자인 임대인의 동의가 꼭 필요합니다. 소유자의 동의 없이 임차인이 세입자에게 임대를 하였다면 소유자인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새로운 세입자에게 나가라고 할 수도 있답니다. 임차인이 임차주택의 전부가 아닌 방 하나 등의 일부분을 임대한 경우에는 소유자의 동의 없이 가능하답니다.
동의를 얻어 전대차를 하였다면 기존 계약의 종료를 이유로 계약이 해지될 때에는 소유자는 전차인에게 6개월 전에 해지 통보를 하여야 합니다. 해지 통보의 효력은 전차인이 해지 통보를 받은 날부터 6개월이 지나게 되면 효력이 발생을 한답니다. 전대차에서 기존 임대주택을 다시 임대 재계약을 할 때에도 또다시 소유자의 동의를 반드시 받으셔야 한답니다. 오늘은 비슷하지만 다른 전전세와 전대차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약간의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